안녕하십니까, 송프로입니다. 오늘도 해피 체인지. 네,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, 네, 시간 참 빨리 가는 것 같네요. 네, 이번 주 송프로와 함께하는 3분 독서는 컨테이저스 전략적 입소문. 예, 조나버거 지음의 책인데요. 2013년 책이긴 하지만 입소문에 대한, 전략적 입소문에 대한 이야기. 전 요즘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엄청 실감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제가 교육 사업을 좀 하면서 많은 학교의 관계자들을 만나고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있는데요. 놀라운 건 이 입소문의 효과를 정말 지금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대부분의 학교 관계자들이 제가 들이댄 것도 있지만 소개, 그리고 아, 유쾌한 변화 연구소는 뭔가 달라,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어제도 한 선생님께서 연구소답네요. 아, 그 말 정말 기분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놀라웠던 건 한 학교의 선생님은 저랑 같은 다이어리를 쓰면서 야, 이것도 운명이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전략적 입소문, 혹시라도 영업을 준비하거나 보험을 한다던가 아니면 새로운 어떤 도전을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사업을 통해서 뭔가 성공을 하고 싶은 분들, 이 입소문이라는 게 사실 2020년에 웬 뜬금없는 소리냐 하지만 입소문이라는 게 온라인도 있을 수 있고요, 오프라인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온라인에서 요즘엔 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어떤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밴드, 여러분들 네이버 밴드 이런 것도 무시하시면 안 돼요. 카페라든지 아직도 활성화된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곳에서 저희 진정성을 갖고 있으면 충분히 전달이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 차트가 소설화폐의 법칙, 사람들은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는 이야기를 공유한다. 그리고 차트 2는 계기의 법칙, 사람들은 머릿속에 쉽게 떠오르는 것을 공유한다. 그리고 세 번째가 감성의 법칙, 사람들은 마음을 움직이는 감성적 주체를 공유한다. 그리고 파트 4가 대중성의 법칙, 사람들은 눈에 잘 띄는 것을 모방하고 공유한다. 그리고 차트 5가 실용적 가치의 법칙, 사람들은 타인에게 도움이 될 만한 유용한 정보를 공유한다. 그리고 마지막 차트 6이 이야기성의 법칙에서 사람들은 흡입력 강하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공유한다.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차트 6이 굉장히 저한테 와닿는데요. 여기 보는 건 소제목에 보면 잡담이 정보를 퍼뜨린다. 광고보다 믿음직한 친구의 이야기, 트로이의 목마를 만들라, 기네스에 오른 광고를 만들고도 매출이 떨어진 에비앙. 이 전략적 입소문, 이 전염병 같은 전략적 입소문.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나요? 저도 이 준비를 하기 위해서 퇴직하기 전부터 많은 고민을 했었고요. 퇴직을 하고 나서 많은 시행착오를, 굴절 적응을 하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.
참고로 8월은 거의 일정이 다 찼습니다. 네, 놀랍지 않습니까? 네, 저도 지금 놀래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정말 감사하며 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채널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줘서 나온 결과물이라 생각이 드네요. 오늘도 감사하게 하루를 시작할 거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 파이팅 하시고요. 금요일 힘내십시오. 네, 오늘도 해피 파이어!